와, 멋지게 펴졌습니다. 이호투망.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응.
몇 마리?
두 마리.
어?
두 마리. 있어, 있어.
몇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굉장히 큰 거.
큰 거 같아? 천천히 건져 봅시다. 뭐가 흔들립니다. 과연 무엇이 들어와 있을까요? 이 흔들리는 거 보이죠? 이게 예, 투망이 흔들립니다. 이렇게 흔들리는데 고기는 안 보여요.
뭐야? 어?
아니야? 흔들려? 나갔어? 어, 있다. 흔들리네. 안 보이는데? 그래가지고 천천히 건져봅시다. 없나? 보여? 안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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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여. 이쪽으로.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와, 여보. 어마어마 큰 겁니다. 오, 몇 마리요? 몇 마리 왔습니다, 여보. 네 마리. 네 마리. 이거 건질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이거 다섯 마리. 이거 과연 건질 수 있을까? 이호투망이 해낼 수 있을까, 이게? 여러분은 굉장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와, 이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한 마리 가져가. 이거 보약이야, 아니. 보약이 보약. 그렇죠. 이거는 진짜 전번 아저씨, 어머머. 그랬더니 끓여서 진짜 하얗게 나오더라고. 그러더라고. 한 마리 가져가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한 마리 갖고.
어디다 갖다 드려, 여보. 어디다 갖다 드려.
아니, 아니.
손 이거 힘들어서.
머리 잡아요, 머리.
<laughs> 아, 들어왔네. 응? 이거 한 마리 했어 먹자. 진짜 맛있더라, 사장님도. 한 세트를 재봐봐, 이거 저거.
네 마리인가?
응? 네 마리 잡았어.
이건 한번 살려볼까?
어, 한 마리 살. 아, 사이즈를 한번 재봐, 이거. 재볼까? 이게, 어?
안 돼, 안 돼. 한 60 정도밖에 안 돼.
아니야, 이거 엄청 큰데.
아니, 60 조금 넘어. 60 넘어. 60인가? 이렇게 가만히
사이즈가 저기 더 큰 것 같은데? 아니야.
63.
63인데 저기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은데? 저기 봐봐.
있는데,
엄청 크다. 봐봐. 67.
67이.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어미, 어디서?
여기서 지금 잡았고 언니 준다고 갖고 왔어.
어메, 그래.
응, 맛있게 드셔요.
아니, 아까.
으쌰, 멀리 던졌습니다. 뭘, 봄이 왔네, 이거? 봄이 왔다, 이거. 잠깐만, 이렇게 해주고. 봄이 왔습니다요, 돔이. 빨리 떨어졌네요. 돔이 신났네, 신났어. 빨리 떨어졌어요. 오, 진짜 잘했어. 예쁘게 살려주세요. 어여 가서 커서 와라. 으쌰. 아유, 얘들은 이뻐. 가는 것도 이쁘네. 와우. 오. 이 간장하고 저기 저 물하고 반반씩, 이게 물 한 컵에 간장 한 컵에 이렇게 하고 이게 담궈 놓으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거 조금만 할 거니까 이렇게 해갖고 말려요. 간장이 소금을 하지 말고 이게 이제 간장 반 물 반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한 두어 번 적셔갖고 이제 말려놓잖아요. 그래갖고 요리를 하면 기가 막혀요. 아주. 들어오니까 이런 거에다가 쑥 넣으면 돼요. 이렇게 쑥 넣어가지고 말릴 거예요. 이렇게 끈을 이렇게 해갖고. 이게 저희는 이제 여행자니까 이 바닷바람이죠. 앞뒤로 우리가 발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리면은 한 두어 번 해갖고 이렇게 저기 말리잖아요. 그러면 꼬들꼬들해져요. 그럼 이제 한 저녁 때쯤 제가 이 요리를 할 거예요. 그냥 이제 그래갖고 참기름을 살짝 발라가지고 할 거예요.
이렇게 말리면 이렇게 그냥 파리가 있어요. 시골에도. 그래서 이렇게 말리잖아요. 잘 말라요. 이게 숭어가 커서 이게 한 마리를 다 못해요. 이게 꼬리 있는 부분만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말렸어요. 근데 이제 이 안까지도 이 간장이 안 뱄어요. 안 뱄어. 그럼 또 다시 간장을 하지 마시고, 왜냐면 이 뒤에가 이제 간이 뱄거든요. 여기는 이제 빼지만은 여기 앞에가 뱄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잘라가지고요. 튀길 거예요. 약간, 약간, 약간 튀겨갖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애들 먹을 거니까요. 이렇게 기름에 달달달 튀기듯이 볶을 거니까요. 이 정도로 하면 돼요. 약간 간장이 뱄어요. 두 번 간장을 발랐기 때문에 뒤로 뱄잖아요. 앞으로 배고 한번 보셔봐요. 이 마늘도 애들 먹을 거라도 이 마늘도 넣어야 돼요. 이렇게 콩콩콩 찧어가지고 마늘도 넣어봅시다. 이렇게 쏭쏭 썰어요. 양파도 여기 동글동글하게 썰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썰어야 돼. 이렇게. 자, 그래갖고 이렇게 송송송 이렇게 썰어요. 애들 먹을 거니까 좀 잘게 썰어야 돼요. 송송송 썰어봅시다. 이거 갓도 썰어가지고 송송송 썰었습니다. 함께 넣으려고요. 짝짝짝 썰었어요. 밀가루를 해가지고 약간 튀겨야 맛있더라고요. 이게 밀가루를 조금만 하세요. 이거 하고 봉지에다가 밀가루를 담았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이거 간장으로 해갖고 말린 거를 여기다가 저기 옛날에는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했는데 지금은 여기다 이렇게 하니까 다 합쳐지더라고요. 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다 골고루 되더라고요. 밀가루로 하면은 고소해요, 음식이. 약간 이렇게 해갖고 애들이 먹기 쉽게 할 거예요. 애들이 또 해달라고 할 정도로 맛있어요. 밀가루 이렇게 합니다. 밀가루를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바삭바삭하죠? 그리고 이게 밀가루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고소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갖고요. 이제 이렇게 달달달 볶아주면 노릇노릇하게 불 약하게 해갖고 노릇노릇하게 볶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예, 노릇노릇하죠? 기름을 많이 넣지 마세요. 그래서 물 조금만 넣어도 이렇게 기름이 남잖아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줘요, 이렇게. 아까 마늘 있잖아요. 마늘하고, 양파하고, 저는 요즘 갓을 많이 넣어요. 갓이 사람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갖고, 볶아요. 이렇게 이렇게 익을 때까지. 기름은 될 수 있으면 많이 하지 마세요. 아까 전에 튀김하고 살짝 닦아내고 난 다음에 저 기름 안 넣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 번 더 꺼내면 돼요. 이게 마늘 같은 것도 애들도 먹여야 하니까 이게 살짝 익을 정도만. 마늘이랑 다 익혀요. 이렇게 살짝 익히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케첩 있잖아요. 케첩으로 여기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케첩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애들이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한 번 이렇게 이제 싹 익혀줘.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담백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간장으로 간장 반 물 반 해가지고 절여놨기 때문에 절였던 숭어라서 간도 막 짜갑지 않고 아주 괜찮아요. 아까 그 숭어 튀겼던 거를 이렇게 곁들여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애들 먹이면요 또 해달라고 그러죠. 맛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애들 간식으로 먹으면 돼요. 이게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하면 어른도 술안주도 좋아해요. 어른도 이렇게 해갖고 정말 맛있어요. 여보 드셔보세요. 애들 과자 대신 이렇게 간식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담백하면서 고소해요. 그리고 간장으로 간장을 발라서 말렸기 때문에 애들한테 짜지도 않고 좋아요. 어때요? 맛있죠? 짜지 않죠? 예. 애들 먹일 거라서 소금으로 절이지 않고 간장으로 했어요. 한번 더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어른들도 술안주로 먹어도 좋아요. 과자 대신 간식으로. 맛있죠? <laughs>